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이번 시간은 여러분의 경쟁활동 중에서 네트형 놀이, 네트형 게임 배드민턴 연습을 해볼 겁니다. 자, 배드민턴의 가장 기본적인 셔틀콕을 떨어뜨리면서 쳐서 내가 원하는 곳으로 보내는 연습을 여러분이 쉽게 찾을 수 있는 재료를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준비물은 종이와 파일철입니다. 자, 종이는 이렇게 이제 곧 버리게 될 이면지 한 장을 준비하시면 되고요. 파일철은 두 개 필요 없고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선생님 두 가지를 가져왔어요. 하나는 여러분 학습지를 껴놓는 얇은 화일철이고 이 화일철은 조금 두꺼운 겁니다. 둘 중에 아무거나 상관없지만 이렇게 얇은 파일철이 너무 얇아서 이렇게 너무 잘 휘어지면 좋지 않습니다. 약간 힘을 버틸 수 있는 화일철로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셔틀콕이 있어야겠죠. 배드민턴이니까요. 그런데 셔틀콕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까지 해왔던 대로 종이로 공을 만들겠습니다. 이제 어떻게 만드는지는 아시겠죠? 완성했습니다. 자, 요렇게 공을 만드는데 약간 이렇게 돌려가지고 좀 부드럽게 하고 약간 원에 가깝게, 구에 가깝게 동그랗게 만드는 게 정확히 날아가는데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건 뭐가 될까요? 네, 이거는 배드민턴 채가 될 거고요. 이거는 셔틀콕이 될 겁니다. 먼저 선생님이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은 하나, 둘, 셋, 네 발 정도 떨어졌네요. 네, 네 발 정도 떨어져서 치는데 어떤 연습을 하는 거냐면, 자, 여기서 칠 건데 그냥 이렇게 치면 됩니다. 배드민턴을 많이 쳐보지 않은 친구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양손을 동시에 움직여야 되는 겁니다. 셔틀콕을 떨어뜨림과 동시에 그 셔틀콕을 다른 손으로 쳐야 되는데 그게 어려워서 막 이렇게 하는 친구들도 있고요. 또 헛손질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 손을 떨어뜨리자마자 다른 한 손으로 쳐서 내가 원하는 곳으로 보내는 겁니다. 정확히 내가 원하는 곳으로 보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이 가장 연습해야 될 건 자연스럽게 한 손에 셔틀콕을 떨어뜨림과 동시에 다른 손이 편안하게 앞으로 쳐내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자, 먼저 선생님이 벽에다가 대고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선생님 보이시나요? 공을 떨어뜨림과 동시에 다른 손이 움직여서 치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있으면 칠 수 있을까요? 아니죠. 다른 한 손은 뒤에 있다가 내 오른손, 내 왼손이 떨어뜨림과 동시에 앞으로 오면서 치는 타이밍을 연습하게 됩니다. 이렇게. 자, 파일철이 너무 무거운 친구들은 이렇게 얇은 공책이나 얇은 파일철로 해도 좋습니다. 이렇게. 자, 한 손은 앞에 두고 다른 손은 뒤에 있다가 셔틀콕을 떨어뜨림과 동시에 그 셔틀콕을 쳐내는 겁니다. 자, 이제 선생님이 10개를 시도해서 몇 개 정도 상자에 넣는지 보겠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상자에 넣는 개수도 중요하지만 그 주변까지 내가 공을 자연스럽게 두 손을 움직여서 칠 수 있는가니까요. 너무 개수에 부담 갖지 마시고 한 손이 떨어뜨리고 한 손으로 치는 그 연습을 한다고 생각하고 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타! 아이고. 두 번째, 타! 아이고, 자꾸 저리로 가네. 세 번째, 타! 아이고, 자꾸 저리로 가네. 네 번째, 타! 타! 아이고. 다섯 번째, 파! 아, 자꾸 저리로 가네. 이상하네. 타! 아, 더 저리로 가네. 일곱 번째, 후! 일곱 번째, 성공! 여덟 번째, 타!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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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먹었다 뱉었습니다. 아홉 번째, 좋아! 오! 열 번째, 따! 빠! 오! 오! 따! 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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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먹었다 뱉었습니다. 자, 선생님은 10개 중에 2개밖에 성공을 못했습니다. 선생님한테도 어렵듯이 여러분한테도 물론 어려울 거예요. 기록을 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한 손으로 떨어뜨리면서 다른 한 손으로 치는 게 중요하다는 거 기억하시고 충분히 벽에다 대고 연습을 하시고 자연스러워지면 10개를 시도해서 여러분의 기록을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우! 네. 아, 이게 이렇게 하는 거구만.